Wanted to team that one? 아, 팀으로 들어오겠냐고 묻나봐요? Oh, no. I just stay here this time. No, no. I want to. <laughs> 진짜. I want to just stay here this night. I am not American. 어머나, 이 언니는 몸매가 왜 이렇습니까? 아, here man, not here. 아, 여기 문 앞으로 오라는 건가 봐요. 문이 열립니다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.
Where are you from?
I'm from Korea. <laughs> Thank you all. Thanks a lot. Thanks. I'm a soldier in Korea. 진짜? Really? Oh, nice to meet you. Nice to meet you.
I'm Chinese.
아, really?
Chinese, you know?
Chinese래요.
Nice to meet you.
아하? I can't understand.
Meet.
아, 아하. 아하. 모당 옆에 있어야겠습니다. 레벨 32야. 와, 레벨 30입니다.
아, 윌리엄님은 재미없는지 가버렸습니다. 아, 서로 할 말이 없군요. 이거 어떻게, 이거 speaking으로 어떻게 이들하고 얘기하죠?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아시는 분 없겠지? 쟤들은 말을 하는데 나는 왜 말을 못하니? 이유가 뭐지? Can you hear my voice? <laughs> Hit I for inventory and it will tell you. 아, thank you. 고기를 줬습니다. 나는 아주 배가 고팠다 라고 쓰겠습니다. Really. R-E-A L L Y. 엄청 많이 줘. 뭐지? 아, 내가 진짜 거지로 보였나봐. <laughs> 겁나 제가 거지로 보였나봐요. <laughs> 진짜. <laughs> 자존심 상한다. 아, 블루베리 왜 이렇게 살아 움직입니까? 블루베리 <laughs> 들어오세요. 아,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최소한의 지금 나무와 돌을 줬습니다. <laughs> 미치겠다. That's a big fucking bug. 엄청 큰 버그가 있다는 건가요? 얘는 여기를 어떻게 들어갔어? 나는 왜 점프를 못해? 저 점프가 안 되네요? 아, 내가 지금 누워있었구나. 아닌데? 아니, 못 들어오게 닫았어, 왜? 아, 저 두 부부 사이를 방해하면 안 되나 봅니다. 아, 저들의 어떤 사생활까지는 방해하면 안 되겠죠. <laughs> 아, Here is so warm. 이래야겠다. 부잣집! 야, 집 쩌네요. <laughs> 이렇게 안 해두면 지금 이제 못 사나봐. Today patch dinosaur so scared. 된 공룡은 매우 무섭습니다. Today patch in very scared dinosaur. 맞는지 모르겠지만 직거래겠습니다. <laughs> 구글이 이렇게 알려줬어.
You are so beautiful 이러면 저한테 화내겠죠? You are. 자, 이들에게 나는 이렇게 보이고 있군요. 아니, 여자 캐릭터를 왜 저렇게 만들었을까요? 정말 게임을 즐기는 사람임이 분명합니다. 자, 나는 또 여기 납작 엎드려 있겠습니다. 왜 엎드려 있지? 여기 엎드려 있어야지. I don't you say? 나 너랑 말 안 해. 그러는 건가요? <laughs> 나랑 말 안 하기로 했나봐. The Spinosaurus? 아하. Yes, yes. 우리 아까 밤중에 그냥 죽었잖아요. 그게 우리 스피노사우루스가 뭐야? 밤중에 그냥 죽었어 이랬는데 그게 이건가 봐. How do you them dinos? 뭔 소리지? 아, 저건 다른 사람들끼리 얘기하고 있군요. 구글판 얘기 확실하진 않아요. 아, 겁나 잘 알아요. <laughs> 일부러 그런 거지, 일부러. <laughs> 구글이 알려줬어! 이러면서. 아, 진짜 오늘 힘들었다. 저들은 voice로 나랑 채팅을 하는데 나는 저들과 voice로 얘기를 왜 못할까요? 근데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럼 내가 혼자 계속 나 혼자 말하고 있는데 What? What? 지나가면서 What? What do you say? 뭐라고요? <laughs> 나한테 막 그럴 거 아니야. 그래, 근데 이게 채팅으로 치기 귀찮다. 영타 안 그래도 느린데. 여기 와 있어. 이 언니 뭐 이렇게 무섭습니까? 이 언니 뭐예요, 여기서? 아니, 이렇게 밤을 잘 보내게 해놓고 나중에 나 잡아먹으려는 거 아니야? 시우다디노? 뭔 말이니? Spooky? 나도 졸리다. 진짜 밤에 아무것도 못하고 이래야 되다니, 진짜. 오늘 스피노사우루스가 제일 큰 문제입니다. 왜 그런 놈을 패치를 해갖고 말이야. 우리의 평화로운 수상가옥을 망치고 앉았습니까? 에휴. 너 이제 나갈 준비해라 이러는 것 같은데 저 언니 폼이 딱 Your skin is very beautiful. 나가라는 건가 본데? 나가라는 건가 봐요.
Bye. And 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 Bye. 빨리 꺼져 이러네. <laughs> 88은 저기 눈물 흘리는 모양인가? 나도 88이라 쳐줘야지. 욕이면 똑같이 나도 욕을 해주겠어. 좋은 말이면 너도 똑같이 좋은 말이겠지. 아, 해가 떴습니다. 아, <laughs> 오늘 왠지 시작부터 매끄럽지 못했는데 그것은 다 저 스피노사우루스 때문입니다. 야, 그리고 잠깐만. 지금 우리 UI가 안 보여요. 한 번씩 이러더라. UI가 안 보여, 이렇게. UI가 안 보이면, 어떤 물건이 부셔졌는지 뭐가 있는지 이렇게 잘 파악하기 힘들거든요? I cannot speak English. 김영철 생각난다. 자꾸 이제 뭐 물어보면, 야, 이제 딜로는 날 보고 잘 공격을 안 하고 지나갑니다. 무섭나 보지? 일본어로 막 김영철이 일본 개그맨 있잖아. 영어 잘하는 개그맨. 일본어로 막 얘기하다가, 일본어는 근데 영어에 비해서 잘 못한대요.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막 어려운 말을 갑자기 막 이렇게 막 얘기한대. 그러면 와타시와 니혼고가 데키마센 이러는데요. 저는 일본어가 안 됩니다. <laughs> 엄청 잘하는 그 사람은 이 액션이 좋다 보니까 일본어 발음이 좋다 보니까 <laughs> 막 일본 사람들이 이거 현지인인 줄 알고 막 자기들이 많이 쓰는 은어 써가면서 막 뭐라 뭐라 말을 한대요. 그러면 <laughs> 못 알아들으니까 와타시와 니혼고가 데키마센 <laughs> 이런대요. 그러니까 와타시와는 나는 니혼고 일본어가 데키마센 안 됩니다 거든요. <laughs> 그런데요. 자, 일로 조금만 더 가면 우리 집 터가 있죠. 아하. 자, 우리 배를 낫게 해줄. 아유, 도도찡. 당신이라도 지금 먹어야 할 판입니다. 어디 멀리 가지 마요, 도도찡. 아, 렉도 심하고 말이야. 어? 이 사람은 아까 우리 도와준 사람인가요? Hi! Thanks a lot.
Thanks. 가네요. 나 뭐하나 싶어서 쫓아왔었나 보다. 카우보이 같다. 저 모자 있는데 나도 레벨 돼야 쓸 수 있나봐요. 아직 못 써. 저기요? 언니 왜 이렇게 안 죽어요? 원래 잘 죽었잖아요. 이게 뭐지? UI가 지금 감춰졌어. 내가 지금 어디 단축키로 UI를 감추는 단축키를 썼나봐요. 미치겠다. UI 감추는 단축키 썼나봐. 하나도 안 보여. 도도새찡 하나 더 잡겠습니다. 멋지네. 잘 됐네요. 어허. 가버렸어. 다행이야. 괜히 쫓아서 뒤에서 뒤통수 칠까봐 걱정했는데 그냥 정말 벌거벗은 초본 줄 알고 쫓아왔나봐요. 벌거벗은 초본 줄 알고 근데 레벨이 13인데 희한하군 이러면서. 아이, 도도찡도 왜 이렇게 안 죽는 느낌이야 어제에 비해서. 아니 니도 왜 이렇게 세졌어요. 아유, 뭐가 이렇게 안 맞아. 렉도 심하고 오늘 진짜 뭔가 오늘 힘들다. 뭔가 어깨 위에 저 스피노 다이노소어가 한 10마리는 내 어깨 위에 앉아있는 느낌이다. 뭔가 매끄럽지 못하다. 익룡들 둘이서 친구구나. 야, 우리 기차놀이 할래? 길에 가봐. 칙칙폭폭. 야, 너 어디가? 재미없어졌어. 내가 해줄게. 기차놀이 할까? 야, 나 못 날아 인간이거든. 내 뒤에 타라 인간. 내 뒤에 타봐라 인간. 젠장. 자, 이게 우리 집터였죠. 저기 거슬리는 우리한테 고기가 몇 개 있지? 그러면 저 아이를 한번 길들여 볼까요? 오랜만에 taming time 가져볼까요? 자, 손바닥으로. 자, 나를 발견했습니다. 좋아, 독 한번 쏘고, 그렇지. 이제 주먹으로 네 머리를 가격해 주겠어. 기절하실까? 기절 좀 해보실까? 이 공룡들의 레벨도 안 보이네요, 아예. 지금 UI가 아예 다 가려졌어. 자, 고기를 넣어주고. UI가 가리고 난리냐. UI가 왜 가려졌지, 이거? 옵션에서 UI 다시 보기 없나요? 한 번씩 이러더라, 진짜. 야, 왜 그래픽 옵션 하이로 바뀌었어? 그러니까 이렇게 렉이 많지. 내가 허가하지 않았는데 보면은 뭐가 맨날 바뀌어있어.
아, UI 가려, 지금 UI가 하나도 안 떠. 다른 사람들 랩, 지금 이 공룡 등의 이름조차 안 뜨고, 미치겠어. 된장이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 하셨어요. 어서오세요. 어쩐지, 그러니까 지금, 원래는 이제 이 가까이 가면 이 아이가 기절한 수치가 얼마고, 나에게 길들여진 수치가 얼마인지 떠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떠요. <laughs> 한 번씩 이런다니까요, 이게. 내가 이렇게, 한 게 또 뭐가 있지, 내가? 뭐 그닥지 누른 게 없는데. 아, UI 다 가리고 있어. 진짜 미치겠어. UI 보여줘요, 좀. 이런 거나 고칠 것이지. 이거 어려운 공룡은 왜 집어넣고 앉았대, 진짜. 아휴, 진짜. 레벨업하고 앉았네, 지금 이 상황에서 레벨업하고 앉았네, 진짜. 자, 우리 저 스피노 다이노소어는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진짜. 자, 이 아이는 간간히 때려줘야 됐죠. 기절을 시켜야 합니다. 내 먹을 고기도 없는데. 자, 고기 먹고 우선. 아, 나 뭐 만들었어? 너 왜 창은 왜 만들었어? 고기나 먹어, 고기나. 우선 지금 이제 나갔다 와서 이 프로그램 껐다 키면은, 리셋이 되어 있긴 한데, 그러다 보면, 지금 이 아이를 내가 taming하고 있는데 taming하는 게 다 없어지겠죠. 고기가 더 있어야 돼. 얘를 완전히 내 편으로 만들려면 고기가 더 있어야 합니다. 저 인간이, 나를 쳐다보고 있네요. Hi. 얘 나 때릴 것 같은데? 분위기가? Taming now. 아니, 저거 왜 주워요? 썩은 고기 버린 건데 저거 주웠어. 가네요. 그래, 가라. 아니, 왜 돌아봐. 때릴 것 같은데? 레벨이 뭔지도 모르고 얘. 레벨 1입니다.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거구나. 그러면 어서 가라. 어떡해, 우리 애 지금 고기 없어서 taming 지금 실패할 거란 말이야. 너 때문에 지금 taming을 실패할 순 없어. This is my dealer. This is my dealer. My 단 나라 사람이에요? 아, 딴 나라, 여기는 지금 거의 각국의 사람들이 섞여 있어요. 갑니다. 빨리 가. 내가 너를 찌를 수가 있다. 자, 지금 고기가 없어. 얘 지금 taming 실패야 이러면 빨리 뭐 잡아야 됩니다. 자, 근처에 잡을 애가 없다. 그냥 쟤는 신기해서 하나에서 열까지 신기해서 그냥 보고 있군요. 아, 나 지금 엄청 배가 고픈가, 배가 고프면, 아니다, 목마른가 보다. 어? 내 딜로 일어났어. 아, 안 되겠다. 이 아이는 잡아야 됩니다. 안 되겠네요. 그냥 리스폰 하겠습니다. 리스폰이래. 지금 UI가 안 보이는 이 사태는 지금 아무것도 뭘 할 수가 없어.